이제 400m 남았습니다. 가스톤 보이고요. 어... 천직 마루스이 경기가 진짜 흥미로운 맵이거든요. 코너가 없는 맵이에요. 그래서 그걸 직접 한번 보면서 확인해 봅시다. 일단 바르페 먹어 죽어요. 레이스를 봅시다. 레이스가 정말 잘 봐가지고, 아, 번씩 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9번, 카렌, 6번, 이제, 저는 이제 카렌, 크카렌하고, 보구리, 그 다음에 시킨다, 이렇게 준비했어요. 이렇게 막 열심히 준비하았는데어든이정도됩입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켜있고. Okay. Okay. 고 k a y o k 기 y o 그 a y 5번 시킹 o k 파 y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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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k a リゴブヒーローズ、リガタ・ジャンド、千メートルレースぞ。いよいよ始まります。第一レース。いい結果をつかみ、チームとして希望に乗りたいところ。一番人気はもちろんこの子。ここまでのハイ、二大スプリント発射。一番カレンちゃん実力は負けていません。二番人気。 나제일다 밀려요. 정말 웃깁니다. 경기가. 가봅시다 늦은 출발은 별로 좋지 않아요. 바로 경 터지죠. Maritim, Ecoma, Yogi, Copa, Cat, Human, Cat, c a

이제 출발을 하셔가지고 바로 전문경 터지고요

번배는눈치발 없고 종군경사 쳐져주면서 출발합니다 일단은 선두경쟁 치열하고요 1,2,3등 다제 말을 일단 하고 있네요 카인장 죽네 이렇게 마무리 하면서. 플래티넘 4. 어찌됐든 그래도 달성했네요, 플래티넘 4를. 이게 이번에 조금 준비를 못했었는데, 플래티넘 4를 도달할 수 있었네요.